안녕하세요, 워터입니다. 제가 모기님과 청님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미 소개드려.
네, 이미 소개해 주셨잖아요, 전편에서.
전편에 싫은데요.
아니, 한 번 더 해야죠.
네, 맞아요.
그 아이, 아이템은 저희가 먹겠습니다.
아, 내 거.
아, 청님! 아예, 청님이 먹을 걸 왜 워터님이 먹으시나요?
매니저님, 좀 조용히 좀 해주시죠.
매니저는 아니죠.
네, 맞아요.
매니저죠.
아, 그렇군.
나 살리시죠, 워터님.
아, 그렇군. 아하, 나는 몽이는 당장 청을 제거한다. 워터는 저리 가라.
여기서 파워 든 사람 아웃됩니다.
아이스로 얼려야죠. 하면은 더 수가 늘어나서 어렵죠.
흐아!
지금 하면 안 되죠. 지금, 지금 들면 안 됩니다.
들 파워 두 개 아껴놓을까요?
지금 들면 망합니다.
아니요.
지금 하면 안 됩니다.
좋아!
지금 하면 이 세상이 멸망합니다.
지금 들면 그 정도는 아니고 뭐 그냥
지금 하면 이 세상이 멸망할 정도로 위험합니다.
가 아니고요. 그 정도는 아닙니다.
다 얼음을 잃으셨네요.
아닙니다. 아직 몽이님이 아직 아이스가 남아있긴 하는데 왜 일류필 안 하십니까?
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빨리 저기 아이스가 있어요!
아직! 아! 비키시죠? 와르르 발사합니다. 잇.
오, 조심해야지죠.
와르르의 공까지.
이야.
이름 두 개여서 훨씬
공 얼려버리고 싶어. 공 얼려버리고 싶어. 잡으면 안 됩니다.
저가 잡겠습니다.
아자, 공이 파괴해버려요.
괜찮아요.
이러다가 공이 안 돼. 안 돼! 뭐 하시는 겁니까, 워터님?
어차피 스타코인 먹었잖아요. 그래서 필요 없죠.
우리가 지금 구 다시 육까지 열었나요? 그랬을걸요?
구 다시 오 깨고 육은 못 열었죠. 빨리 오시죠. 다 A합니다. 아, 네! 괜찮아요.
오, 청님. 제가 청님이지만요. 잘합니다, 청님. 제가 청님이지만.
다 여기 아이템 없습니다. 그냥 가시죠. 여기서 죽으면, 여기서 죽으면 안 돼.
이번에 꼭 깹시다.
여기서 꼭 깨야 됩니다.
죽으면 망합니다.
마지막 남은
던져줄게요. 오, 뭡니까? 저 아까 봤습니까, 저?
버그가 생겼습니다.
버그가 아니에요.
몽이님이,
버그가 아니고 이거 게임이에요.
몽, 몽이님이 엄청난 스피드로.
회전 점프로 했네요. 회전 점프.
네.
회전 점프로 제 밟았습니다. 공 밟고 슈퍼 점프 팍!
저 잘하죠?
예, 공이 두 개죠?
아하이 하이 하이 아하잉!
감사합니다. 몽이님 저 밝게 해주셔서.
죽었습니다. 청님은.
아, 몽이님! 아, 죽으셨어요.
몽이님이 아니죠? 아마도.
네, 청님이에요.
으아!
몽이님이죠, 노란색이.
아니에요. 제가 초록색입니다.
아니요, 제가 루이지입니다. 청님이. 아, 저 진짜 저 억울합니다, 진짜. 제가 청님이에요. 루이지가 청님입니다.
여기선 키가 없죠.
네.
일
그래서
드디어 깼습니다.
일 일 다시 성에서는 루이지가 몽이님이었죠.
지금까지 워터 몽이 청이었습니다.
이번엔 제가 청입니다.
워터 몽이 청이었습니다.
네.